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의 주제는 요즘 많은 화두가 되고 있는 비트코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올해 들어서 국내에도 이 비트코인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많이 알려지게 되었는데, 저도 사실은 이 비트코인이 정확히 무엇인지 잘 모르는 상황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나하나 알아가 보기 위해서 이 강의 아닌 강의를 준비를 하게 되었고요. 일단 많은 분들이 지금 이 비트코인에 대한 개념도를 또 영상이나 글로써 정리를 해서 배포를 해주고 있고, 그로써 저도 같이 공부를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혹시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을까 해서 이 강좌를 준비하게 됐고, 사실 강좌라고 하기 부끄러운 게 저도 잘 모르는 상황에서 같이 공부를 하려는 목적으로 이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비트코인에 대해서 정말 잘 알고 계신 분들이 이 동영상을 봤을 때는 아, 얘가 지금 잘못 이해를 하고 있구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제가 잘못 이해를 해서 잘못 설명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많은 지적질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저처럼 이제 처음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개념을 공부하기 시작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이 영상을 찍고 있고, 같이 하나하나 좀 알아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 비트코인 저자의 원문이죠. 비트코인 a peer-to-peer electronic cash system이라는 글에 대한 내용을 하나씩 분석을 해봄으로써 비트코인에 대한 개념을 잡아가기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글 안에 포함되어 있는 해시라는 개념이라던가 또 public key, private key, 암호화 개념, 그 다음에 Merkle tree라던가 또 Hashcash 같은 새로운 개념들을, 좀 낯설은 개념들이죠. 이런 것들도 하나씩 하나씩 한강 한강 진행하면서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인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비트코인 얘기하면은 블록체인이라는 이야기가 가장 먼저 연결돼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블록체인에 대한 개념은 유튜브에 이미 티묵이라는 분께서 굉장히 이해하기 쉬운 간단한 설명으로 잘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나온 이 이미지를 제가 좀 인용을 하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블록체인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블록의 체인이라는 정말 있는 그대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근데 도대체 이 블록 안에는 어떠한 정보가 들어있는가? 이 블록에는 무슨 정보가 있는지, 이 블록체인이라는 이름만 들어가지고는 정확히 이해를 할 수가 없겠죠. 제가 이제 글을 읽고서는 이해한 개념은 이 안에는 거래에 대한 정보들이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즉 코인이 A라는 사람에서 B라는 사람으로 이동할 때 이 거래에 대한 내용을 transaction이라고 하는데 이 transaction에 대한 정보가 들어있고 이 정보를 누군가가 봉인을 해서 기존에 있던 정보들과 연결을 시킨다고 해서 이 블록들이 체인 형태로 연결이 되어 있다. 그래서 블록체인이라는 용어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블록은 어떻게 연결이 되며 또 이 블록 안에는 도대체 무슨 내용이 정확히 들어있는가, 이 내용을 이후에 한번 정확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렇게 블록이 형성되면은 비트코인에 참여하고 있는 모든 사용자한테 이 거래 장부라고 할 수 있는 블록체인이 복사돼서 저장이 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블록체인이 안정성을 또 보안성을 유지할 수 있는 핵심 개념이 됩니다. 그럼 도대체 이러한 블록체인은 도대체 무슨 역할을 하며 각각 복사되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를 갖는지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블록체인이라는 개념이 비트코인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어떠한 의미를 갖는다는 점을 일단은 그냥 이 정도까지 알고서는 뒤에서 정확한 개념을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얘기를 하기 전에 그냥 간단한 용어를 정리하자면 Trust Third Parties라는 개념은 이제 A와 B가 거래를 할 때 이 둘 사이의 거래를 보증하는 정부라던가 은행이라던가 회계사, 공증인과 같은 금융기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신뢰할 만한 제3자를 이야기하는 용어가 됩니다. 일단 뒤에 내용을 이해하기에 앞서서 Trust Third Parties라는 용어에 대해서는 그냥 제3자 중개인 정도의 개념으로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 도대체 비트코인이 이렇게 화두가 되고 있고 우리는 이미 기존의 화폐라던가 이런 거를 이용해서 종이 지폐라던가 또 신용카드라던가 이런 걸 이용해서 잘만 거래를 하고 있는데 왜 도대체 비트코인을 써야 되는 건가? 이러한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고 도대체 비트코인은 믿을 만한 건지, 왜 우리한테 비트코인이 필요한 건지에 대해서 전혀 이해를 하지 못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저도 처음에는 비트코인이라 같은 이제 가상화폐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을 때 솔직히 말하면은 싸이월드의 도토리 같은 거 아닌가, 그냥 게임에 있는 게임 머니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처음에 갖는 게 되게 당연한 생각처럼 느껴졌습니다. 근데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개념을 잘 모르는 상황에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고, 조금 비트코인이 어떠한 원리로 구현되어 있는지에 대한 이해가 조금 다는 아니지만 살짝 되는 순간, 아, 이것은 기존에 있는 가상화폐랑은 좀 다른 형태구나라는 것을 느꼈고요. 일단은 이 비트코인의 주 목적은 앞에서 말한 A와 B가 거래할 때 A와 B가 뭔가 돈을 지불했어. 지불한 다음에 이제 지불해서 물건을 주고받겠죠. 돈을 내면 물건을 받는다던가 또 다른 것들을 교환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 교환에 대해서 실제로 돈이 주고 가면은 상관이 없겠지만 인터넷상에서 어떤 가상의 머니가 A에서 B로 갔을 때 이 가상의 머니가 실체가 없으니까 A에서 B로 갔다라는 것을 증명해줄 누군가가 필요하다는 거죠. 일종의 신용카드로 제가 어디 식당에서 밥을 먹고 신용카드를 긁었을 때 제가 그 밥에 대한 어떤 정당한 대가를 지불했다라는 사실을 증명해줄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증명을 해주는 대상으로 저희가 앞에서 봤던 여기 나오는 Trusted Third Parties 같은 정부나 은행, 회계사, 공증인 같은 어떤 제3자를 요구를 하는 게 기존의 전통적인 체제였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돈이 오고 갈 때 반드시 중앙에 어떠한 이런 금전의 오고감이라던가 어떤 거래에 대한 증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라던가 또는 기관이 필요했던 거죠. 근데 결국에 여기 나와 있는 인터넷 상거래는 전자지불 시스템을 처리하기 위해 신뢰할 수 있는 제3자로서 역할하는 금융기관에 의존을 하게 되는데, 이것이 어떤 특정한 문제를 야기하기 때문에 저희가 비트코인에 대한 어떤 필요성을 느끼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점이 무엇이냐? 이렇게 두 사람 간에 어떤 거래가 발생할 때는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분명히 중간에 이 둘을 중개하는 요소, 제3자가 필요하게 됩니다. 근데 이 제3자는 그냥 공짜로 이 거래를 증인 역할을 해주는 것이 아니겠죠. 결국에 중개 비용을 요구하게 되는데 이 중개 비용은 거래 자체의 비용을 증가시키게 됩니다.
결국에는 중개인한테 수수료를 줘야 되기 때문에 이 거래에 대한 가격이 발생을 하는 것이죠. 결국에 이러한 수수료는 실질적인 최소 거래 규모를 제한을 시키고 소규모의 일상적인 거래 가능성이 감소하게 됩니다. 수수료보다 적은 금액을 거래하지는 않겠죠. 따라서 이러한 문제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이런 제3자를 제거할 수 있는 어떠한 방법이 필요하게 된 것입니다. 결국 필요한 것은 아래의 내용을 만족하는 전자지불 시스템인데요. 일단 신뢰, 즉 제3자를 통한 신뢰가 아닌 어떤 암호 증명에 대한 기반이 되는 전자지불 시스템이 필요한 것입니다. 결국에는 제3자를 제거해야만 이 제3자한테 줘야 되는 어떤 중개 수수료를 없앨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신뢰할 수 있는 제3자를 필요로 하지 않으면서 거래를 원하는 두 당사자가 직접 거래할 수 있는 이러한 시스템이 결국에 저희가 원하는 궁극적인 시스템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제3자가 없이도 두 거래인 간의 어떤 거래에 대해서 증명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시스템에 대한 지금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방법이 바로 이 비트코인이 사용하고 있는 블록체인 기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원문 저자에서는 peer-to-peer 분산 timestamp 서버라는 용어로 결국에 블록체인의 의미를 담고 있게 됩니다. 이 peer-to-peer 분산 타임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timestamp 서버는 transaction의 시간의 흐름 순서, 즉 거래의 시간의 흐름 순서에 대해 전산상의 증명을 생성을 하게 되는 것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일단은 이 거래가 오고 갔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시간상으로 반드시 그게 전산상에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왜 이러한 등록이 필요한가? 만약에 A가 B한테 이제 가상의 화폐를 주고 어떠한 물건을 받았는데 A가 B한테 줬다는 증거가 없으면 A는 또다시 다른 C라는 사람과 동일한 코인을 가지고 이중으로 거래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A가 이중으로 소비하는 문제를 막기 위해서는 A가 가장 먼저 B한테 거래를 했고 B에게 코인을 줬고 그 이후에는 A가 또 다른 C한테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것을 시간상 B한테 줬으면 C한테는 줄 수 없다. 그래서 transaction 거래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전산에 기록이 돼 있어야만 먼저 A가 거래한 이후에는 A에겐 코인이 없다라는 어떤 증거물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 주었기 때문에 지금 이제 가상화폐로 떠오르게 된 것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 비트코인이 이러한 문제를 해결했는가에 대해서는 뒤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비트코인은 정직한 노드가 협동하는 공격자 노드의 그룹보다 더 많은 CPU 전력을 공동으로 제어하는 한 시스템이 안전하다고 하는데, 결국에 비트코인이 안전한가에 대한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뒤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기 앞서서 비트코인을 도대체 어떻게 이 전체적인 시스템이 흘러가는가에 대한 좋은 예제가 있어서 이제 인용을 해왔습니다. 이 비트코인 현상 블록체인 2.0이라는 책의 186페이지에 나온 그림인데요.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을 통해 호텔 예약 결제 처리 과정을 보고 또 블록체인의 형성 사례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주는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 일단 이용자, 즉 익스피디아라는 호텔 예약 서비스를 통해서 호텔 예약을 하면 이 사람은 앞으로 이 비트코인을 이용해서 그 호텔 숙박비를 지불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용자는 판매자에게 호텔방 예약금을 비트코인으로 익스피디아에 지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당 거래, 이게 바로 앞에서 말한 거래고 결국 transaction이 되겠습니다. 이 transaction은 비트코인 채굴자들에게, 여기서 비트코인 채굴자들이라는 것은 비트코인의 거래, 즉 A와 B 사이에 거래가 오고 갔다는 사실을 증명해줄 사람들을 여기에서는 비트코인 채굴자라고 합니다. 뭐 비트코인을 채굴한다는 의미도 있겠지만 왜 채굴자가 이 A, B 두 사람의 거래를 증명하는 사람이 되는지 이제 알아봐야겠죠. 일단은 이 채굴자들이, A 채굴자는 분명 한 명이 아닙니다. 수많은 채굴자들이 이 A, B에 대한 A, B 사이에 오가는 비트코인 거래를 계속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해당 거래 내역은 비트코인 채굴자들에게 전송이 되고, 이 채굴자는 이러한 정보, 이 transaction의 정보를 받으면 해당 거래 내역을 다른 거래 내역들과 함께 블록으로 묶으려고 시도를 합니다. 즉, 코인은 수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오고 가겠죠. A와 B 사이에도 오고 갈 거고, 또 B에서 C로 갈 수도 있고, 또 D와 E라는 사람 사이에서도 거래가 오고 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거래 내용을, transaction을 하나의 앞에서 봤던 블록으로 묶기 위해서 시도를 할 것입니다.
채굴자들은 지속적으로 난이도가 높아지는 어려운 수학 문제 퍼즐을 풀려고 하는데 이 퍼즐을 풀어야만 이렇게 앞에서 발생된 transaction을 블럭으로 봉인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퍼즐 문제를 해결한 채굴자는 거래 내역들을 묶은 블록을 봉인하게 되고 해당 작업 증명을 네트워크로 전송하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작업 증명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앞에서 문제를 풀고 이 앞에서 발생한 transaction이 합당한 transaction이다 라는 것을 증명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노드, 즉 어떠한 채굴자가 이 봉인의 권한을 얻었다면 결국 블록으로 transaction들을, 거래들을 봉인하게 되고 이에 대한 내용을 다른 채굴자들한테, 결국 이를 작업 증명이라고 하는데 이 작업 증명을 다른 이 마이너들한테 공표를 합니다. 그럼 마이너들은 이 사람이, 즉 이 작업 증명을 수행한 사람이 제대로 이를 처리한 것인가에 대해서 합당성을, 이제 적합성을 검증을 하게 되고, 이게 만약 검증을 통과한다면 기존에 있던 블록들에게 블록 뒤에 붙어서 기존에 이만큼 블록이 있었다면 새로 생긴 블록은 기존에 있던 블록에 연결이 되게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에 대한 기술을 블록체인 기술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그림도 비슷한 내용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 거래가 발생이 되면 마이너들한테 거래 내용이 전송이 되고, 마이너들은 블록을 만들려고 시도를 한 다음에 블록을 만들기 위해서, 즉 블록을 봉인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퍼즐을 풀어야 됩니다. 이 퍼즐을 푸는 과정을 작업증명이라고 하며, 작업증명에 성공했을 경우 다른 마이너들한테 이 작업증명을 성공한 마이너가 공표를 하게 되고, 이 마이너들은 그것을 검증하게 됩니다. 검증이 성공한다면 결국에는 기존에 있던 블록들 뒤에 새로 생긴 이 블록이 추가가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앞에서 비트코인이 어떻게 흐름을 갖게 되는가, 어떻게 거래가 성립되는가에 대한 블록체인 개념을 살펴봤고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 결국에 거래는 어떻게 진행되는가에 대해서 transaction이라고 하는 이 거래 방식을 또 살펴보고, 뒤에서 앞에서는 개략적으로 이 비트코인이 어떻게 거래되는가에 대해서 살펴봤기 때문에 뒤에서 거래는 무엇이고 또 블록체인은 어떻게 이 기존에 있던 블록 뒤에 새로운 블록이 연결되는 것인가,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안전한 또 보안성을 갖게 되는가, 이러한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